자, 이 문제를 197번째 질문 받고 198번째 한번 녹화를 하고 있어요. 자, 여기 잘 나와. 그러니까 사실 이상하게 모두가 질문하는데 계속 얘기했는데 못하겠다. 자, 간다. 계산 잘해야 돼요. 0점이니까 y prime은요, n 빼기 1의 마사인 x가 되는 것이고요. y2 prime은요, n에 자 묶어서 미 n 빼기 1 코 n 빼기 2, 이게 마사가 튀어나오니까 4제곱이 되고요. 더하기 오케이, 안 미니까, 오케이, 미니까는 이게 마코가 되는 것이 되고요. 좋아요. 그러니까 이게 오케이, 이게 바꿨으면 요게 지금 마이너스 코 n승이 되는 겁니다. 그렇죠? 이게 0 되면서 부호 바뀌는 게 변고점이니까 자, 해주면 n에 오케이 묶이죠. 뭐가 묶이냐면 이게 공통에서 뭐 있냐면 이게 코 n승이니까 코의 n 빼기 2승이 묶이고요. 이거를 꼭 절시켜. 이거를 애들이 이렇게 튀어나오지 않아서 그래요. n 빼기 1에 4제곱 빼기 코 제곱은 0이니까 요 범위니까 얘나 얘나 양수니까 0 될 수가 없고요. 지금 이 순간 뭐다? 이렇게 n 빼기 1 4제곱이 코 제곱일 때, 즉 탄젠트 x의 제곱이 n 빼기 1분의 1일 때가 바로 그때입니다. 그래서 탄젠트 x는 루트 n 빼기 1분의 1 되고 예각이니까요. 얘를 그림을 그리면 오케이, x 루트 n 빼기 1 1, 여기는 루트 n이 되는 겁니다. 그렇죠? 따라서 마무리도 어려워요. 이 an은 코사인 여기 x의 n승인데 코사인 x는 이거분의 이겁니다. 그렇죠? 이거니까 이거는 limit n은 무한대 루트 n분의 n 빼기 1의 n승이 됩니다. 그걸 해줘야죠. 뭐 limit 뭐 something goes zero에 1 플러스 something의 something 분의 1이 2를 하거나, 그리고 둘 중에 하나는 해야겠죠? 이거를 만들라는 얘기인데 이것도 실수하기 쉬워요. 여기서 애매하니까 이거를 지울게.
Limit 해서 n이 무한대로 1 플러스 마이너스 n분의 1이야. 조심해야 돼. 여기 2분의 n승이니까. 요게 바로 0으로 가는 거, 그지? 요게 되는 거지, 그지? 그래서 이것을 이 시험 때, 특히 시험 때 잘 나오는데, 숫자 바꿔서 나오는데 얘를 잘 정리해야 돼. 에러 없이. 지금 장난치는 것 같지만 되게 신기하게 많이 집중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. 요거 돼서 이거 마이너스 n이 필요하고요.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1 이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이게 딱 저 모양이니까 요거는 2의 마 2분의 1이고요. 이거는 1 over 루트 2 이렇게 구할 수 있게 되는 것이에요. 답이 있지요, 그죠? 이렇게 되는 거니까 꼭 본인이 합성, 묶기, 그림, 다시 재해석, 극한 마무리까지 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은 197번 설명했으니까 쉬운데 처음 볼 때는 참 어려운 문제였어요. 그러니까 학생의 입장에서 잘 생각을 해보자고요. 그래서 너무 조그만한데? 어쩔 수 없군. 자, 잘 보이겠지? 자.